안녕하세요. iindangsa입니다. 제가 지금 뭐, 저 영상마다 지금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데, 그 뭐 미백을 한다고 이빨에다 뭘 껴가지고 좀 그런데 발음이 조금 부정확하고 이상해도 이해해 주시 바랍니다. 오늘 가지고 나온 타이어는 그 저기 벤츠 A클래스에 들어가는, 맞나? CLA인가? 거기에 들어가는 그 미쉐린타이어 프라이머시4 205 5517 하나 둘 두 개 이렇게 가지고 나와 봤습니다. 205 5517은 원래 국산차의 대표적으로 그 QM3에 들어갔었고 SM3에도 들어갔었던 그 사이즈죠. 그러다 보니까는 많이 귀해요. 요즘에는 뭐 끼는 차들이 많이 없다 보니까 지금 요즘에는 그 CLA 거기에 많이 들어가죠. 미쉐린타이어 저번에도 작년에 진짜 많이 나왔었는데 나오면 나가고 나오면 나오고 했었던 정말 기쁜 타이어였어요. <laughs> 타이어 트레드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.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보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. 괜찮죠. 이 정도 남았습니다. 워낙에 프라이머시4 tread wear가 좀 낮은 타이어인데 이 정도 남았으면 굉장히 많이 남은 거예요. 프라이머시4 벤츠 OEM 적혀있죠. 그 다음에 20년, 그 다음에 26번째 주, 그 다음에 205 5517입니다. 그 다음에 이 친구 보시게 되면 20년 27번째 주 미쉐린 아저씨 반가워요. 안녕하세요. 205 5517입니다. 그 다음에 뭐 특이사항 없고요. 프라이머시4 MO 메르세데스벤츠 OEM으로 나왔던 타이어이죠. 특이사항 없고 굉장히 타이어 좋습니다. 저는 적극 추천드려요. 이거 개당 5만원이에요. 두 개에 10만원입니다. 개당 5만원이면 뭐 신발 가격도 안 되는 금액이죠. 두 개에 10만원. 양주시 율정동 106번지고요. 010-8831-8363입니다. 오시면 제가 여기서 무료 장착해드리고요. 그 다음에 멀리 계신 분들에게는 택배거래 가능하니까 영상 보시면 언제든 빨리 연락 주세요. iindangsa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